민수기 십일 장 일 절에서 구 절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들으시기에 백성이 악한 말로 원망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진노하사 여호와의 불을 그들 중에 붙여서 진영 끝을 사르게 하심에 백성이 모세에게 부르짖음으로 모세가 여호와께 기도하니 불이 꺼졌더라. 그곳 이름을 다베라라 불렀으니 이는 여호와의 불이 그들 중에 붙은 까닭이었더라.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을 품음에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이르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이제는 우리의 기력이 다하여 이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도다 하니, 만나는 가시와 같고 모양은 진주와 같은 것이라. 백성이 두루다니며 그것을 거두어 맷돌에 갈기도 하며 절구에 찢기도 하고 가마에 삶기도 하여 과자를 만들었으니 그 맛이 기름 섞은 과자 맛 같았더라. 밤에 이슬이 진영에 내릴 때에 만나도 함께 내렸더라. 아멘. <clears throat> 이 시간 주님의 은혜가 우리와 함께하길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광야를 지나서 약속의 땅으로 들어갈 준비를 마쳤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축복하시며 출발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얼마 가지 않아 문제가 생깁니다. 하나님이 들으시기에 악한 말로 원망을 했다고 했습니다. 왜 원망을 했겠습니까? 힘들어서 그런 겁니다. 어, 이스라엘에 가서 성경 지리를 답사하는 일을 가이드하시는 목사님이 광야는 가보면 글로 읽는 것보다 훨씬 힘들다고 하는 말을 했습니다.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한 불평은 그래서 가보면은 너무 자연스럽게 느껴질 것만 같은 그런 상황일 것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들이 좋은 차를 타고 잘 닦인 고속도로를 가는 것이 아닙니다. 뜨겁고 척박한 광야를 발로 걸어서 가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나이가 많은 사람도 있고 어린아이들과 아기들도 있습니다. 우리도 예배 드릴 때 보면 아기가 울기도 하고 아이들이 떠들기도 합니다. 그러면 예배에 집중하기도 어렵고 부모는 또 체면도 있고 이래저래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예배도 그런데 그렇게 많은 무리가 광야를 걷는다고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쉽지 않은 것입니다.
상상을 해보시죠. 어, 여러분이 그 광야길을 가고 있는 이스라엘의 어느 한 가정의 부모입니다. 구름 기둥이 떠올라서 출발 나팔이 울립니다. 모두 일어나서 다 갈 채비를 합니다. 그런데 아이가 무리에서 얼마를 떨어져서 큰 일을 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이가 변비입니다. 다 출발하니까 막 마음이 조급한데 마음이 조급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더 잘 해결이 안 됩니다. 어찌저찌 뒤늦게 출발을 해서 자기 진영 사람들을 따라잡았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을 따라잡으려고 하니까 뒤에서 뒤처져서 따라잡으려고 하니까 어떻습니까? 평소보다 빨리 가야 됩니다. 빨리 움직이면 숨도 차고 또 해가 뜨거우니까 땀도 납니다. 그래도 잘 따라잡아서 제자리를 찾았습니다. 그리고 한참을 걸었습니다. 밤이 됐습니다. 진을 치고 이제 저녁 시간이 되었습니다. 요리를 하기는 싫고 아이들은 말을 안 듣고 누적된 피로가 몰려옵니다. 우리 삶도 그렇지만 광야가 그런 것입니다. 감당해야 할 일들이 계속해서 밀려드는 것입니다. 처리하지 못한 것들은 그대로 남겨진 채로 계속해서 새로운 일들이 밀려듭니다. 그 테트리스 게임을 하면요, 그 블럭이 자꾸 내려오잖아요. 블럭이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제대로 자리를 못 잡은 블럭이 자꾸자꾸 쌓여가는 겁니다. 그러면서 화면을 점점 채우죠. 스트레스가 점점 차오르는 겁니다. 그리고 게임이 끝납니다. 불평이 저절로 나옵니다. 하나님이 들으시기에 악한 말로 불평합니다. 나쁜 마음에 사로잡힙니다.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여호와의 불을 그들 중에 붙여서 진영 끝을 사르게 하셨습니다. 깜짝 놀라서 백성들이 모세에게 찾아가서 부르짖습니다. 모세가 기도하자 불이 꺼졌습니다. 그것을 불이 붙는다는 의미를 가진 말인 다베라라고 부르기로 했습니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나온 다른 민족들도 있었습니다. 이들도 불평을 터뜨렸습니다. 탐욕에 사로잡혔다고 했습니다. 탐욕이 뭐, 무엇입니까? 가진 게 있어도 만족하지 못하고 더 가지길 원하는 게 탐욕입니다. 사절을 보면 그들의 불평이, 탐욕이 이스라엘에게도 전염이 됐고 이스라엘이 다시 울며 말합니다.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이제는 우리의 기력이 다하여 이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도다. 금식기도원에 가면요, 금식하면서 사람들이 기도하기에 힘쓰기 위해 모이는데 그 사람들이 많이 하는 일들 중에 하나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목록을 만드는 것입니다. 무슨 목록을 만듭니까? 기도 목록도 쓰는데 금식이 끝나면 먹을 음식들의 목록을 작성합니다.
마치 그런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위시리스트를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읊는, 읊, 읊고 있는 것이죠. 아, 이전에 그거 맛있었는데 애굽에서 먹은 거 거기 맛집 좋았지. 그리고 오 절을 보면 값없이 먹었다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거 사실 아니죠. 노예 생활을 하면서 먹었던 겁니다. 공짜가 아닙니다. 과거가 환상이 됐습니다. 지금, 지금은 괴로우니까 과거를 떠올릴 때 그게 미화가 되는 겁니다. 지금 힘들면 과거가 좋아 보입니다. 그런데 그때로 돌아가면 좋으냐 하면 그렇지 않습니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애굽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오게 된 계기가 무엇이었습니까? 애굽 생활이, 노예 생활이 너무 힘들어서 하나님 좀 도와주세요 부르짖고 기도한 결과였습니다. 하나님이 응답하셔서 거기서 나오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때가 그립다는 이 말은 사실 이게 논리적으로 맞지는 않는 이야기입니다. 왜 그런 말을 할까요? 그냥 지금 너무 힘들어서 불평하는 겁니다. 불평의 불씨가 그들의 현실로 옮겨 붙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만나를 불평합니다. 아까 탐욕에 전염되었다고 했는데 탐욕에 전염이 되니까 그들에게 주어져 있는 하나님의 은혜도 불평의 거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전에는 감사하며 먹었던 기적의 음식이었는데, 기적의 음식이죠. 하나님이 특별히 주셨으니까요. 불평으로 포장이 되니까 이게 하찮은 음식이 됩니다. 그러면서 이들이 말합니다. 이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도다. 순 거짓말만 늘어놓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사실 이들에게 손가락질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불평할 때 다 경험하는 것입니다. 불평으로 마음을 사로잡히면 다 불만스럽습니다. 신명기 구 장 육 절 칠 절을 보면 이러한 이스라엘의 삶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애굽에서 나오던 날부터 광야를 통과해 약속의 땅에 이르기까지 늘 여호와를 거역했다고 했습니다. 감사를 모르는 목이 곧은 백성입니다. 물에서 건져놨더니 뭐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내 보따리는 어디 갔어? 네가 숨겼지. 그리고 투덜대면서 고발할 거야 라고 말하는 그런 심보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이 불평으로 가득한 그들을 안고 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원망할 때 하나님이 진노하시며 그들의 진영에 불을 붙이십니다. 그런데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얼마든지 하나님은 단번에 싹 다 불태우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진영 끝을 사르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보고 깜짝 놀라게 하시죠. 마치 이런 것이죠. 너 그럼 혼난다. 혼난다. 혼나. 목적이 무엇입니까? 빨리 회개하고 돌이키라는 것입니다.
백성들은 어쨌든 급히 모세를 찾았고 모세가 기도하면서 은혜를 구했습니다. 그리고 불이 꺼졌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그렇게 품어주신 것입니다. 음식에 대한 불평은 어땠습니까? 만나는 하나님이 농사도 지을 수 없는 땅에서 주신 음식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도 겨우 이따위 만나를 먹는 거냐고 불평을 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차린상을 싹 치워버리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것이 사람 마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죠. 여전히 매일 만나를 내려주셨습니다. 물론 이 뒤에 불평의 이야기가 또 있는데 우리는 일단 오늘 광야에서 불평한 일에 대해 하나님께서 대체로 행하신 일, 일들을 보는 것입니다. 시편 육십팔 편 십구 절을 보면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말하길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백성들의 짐을 날마다 지십니다. 무슨 짐을 집니까? 오늘 말씀을 보면 그들의 연약함과 악함에서 나오는 모든 부산물들을 짊어지는 것입니다. 그 부산물들이 무엇입니까? 원망, 불평, 투정 그런 것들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것들을 다 짊어지시고 광야를 통과하면서 자기 백성을 구원하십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이스라엘을 이끄셨습니다. 그 하나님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은 광야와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생각지 않은 힘든 일도 있고 감당하기 버거운 시간들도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 처하면 신자도 불평을 쏟아놓기 쉽습니다. 많이 그렇죠. 마실 물이 없다, 많이 걸어서 힘들다, 언제 도착하냐, 고기는 없냐, 차라리 애굽으로 가겠다, 그때가 좋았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받고 예배를 드리고 자기 삶을 새롭게 하려고 애를 씁니다. 그런데 시간이 좀 지나면 구원의 감격이 사라지고 그 설렘이 없어지고 그날들의 기쁨이 잊혀집니다. 그리고 만족과 사랑으로 가득 찼던 우리 마음이 시들시들해집니다. 왜 신앙생활은 이런가? 하나님은 왜 내게 좋은 인격을 주지 않으셨는가? 내 곁에는 왜 이렇게 좋은 사람이 없나? 누구 곁에는 좋은 사람들만 잔뜩 있는 것 같은데 나는 왜 이렇게 외롭나? 하나님은 왜 나만 이렇게 두시는가? 불평을 하고 억지를 부리기 시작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우리를 품으십니다. 품으시는 방식이 다양합니다. 방종에 빠져 마음대로 살도록 내버려둘 수 없기 때문에 지나치다 싶을 때는 정신이 번쩍 들게 하십니다. 진영 끝을 불살라서 태우기 시작하는 것과 같죠. 그러면 백성들이 깜짝 놀라서 뉘우칩니다. 아, 맞다. 내가 하나님께 죄를 지었구나. 망언을 했구나. 제발 용서해 주십시오. 그렇게 회개, 회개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임하신 성령님이 우리 양심을 살아나게 합니다. 양심이 없으면 죄를 져도 부끄러움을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 양심이 살아있으면 부끄러움을 압니다. 찔리게 하시고 마음을 불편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뉘우치게 하시죠. 하나님이 우리를 품으실 때 인자한 할아버지처럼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다, 그렇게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잘못된 것이 있다면, 심각하다면 바로잡게도 하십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백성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하나님 백성도 혼나고 하나님 백성 아닌 사람들도 혼나고 다 그런 것 아닙니까? 그런데 히브리서 십이 장을 보면 신자이기 때문에 징계를 받는다고 했습니다. 믿음의 경주를 하는 백성들이 잘못할 때 징계를 받습니다. 믿음의 경주를 시작해서 열심히 달리다가 잘못을 하면 하나님께 징계를, 하나님께서 징계를 내리십니다. 히브리서는 그때 어떻게 하라고 말을 합니까? 하나님의 징계를 가볍게 여기지 말라고 합니다. 그냥 쉽게 지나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또 꾸지람을 받는다고 낙심하지도 말라고 했습니다. 쉽게 넘어가지도 말고, 그리고 그것 때문에 너무 낙심하지도 말라고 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사랑해서 징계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징계를 받는 사람이야말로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징계의 목적은 잘못된 것을 바로잡는 것입니다. 파괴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는 것이 목적입니다. 징계는 그 순간만큼, 징계를 받는 순간만큼은 괴롭게 하고 슬픔에 빠지게 합니다. 그런데 그 징계를 통해 연단된 사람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는다고 했습니다. 바른 길로 다시 들어서서 하나님의 의를 따라 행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주와 더불어 평화를 누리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품으시는 방식 중 하나가 징계입니다. 그것은 사랑하는 자녀를 향한 하나님의 보살핌이며 인도하십니다. 인도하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마음을 살펴 하나님께서 주시는 양심의 찔림이 없는지 살피고 말씀을 묵상하며 거룩한 길을 따르기 위해 힘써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품으시는 또 한 가지 방식은 기다림과 공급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을 것을 가지고 불평하게 된 계기를 보면 오늘 말씀에서 그들 가운데 거하는 이방인들의 탐욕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욕심에 사로잡힌 사람들, 그들의 말에 유혹을 받습니다. 영향을 받는 것이죠. 옆에서 뭐가 좋다, 뭐가 좋다 하면 나도 그게 좋아 보이고 갖고 싶고 그런 것입니다. 그 욕망에 전염돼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만족의 길로 접어들었습니다. 주께서 행하신 일을 주목해서 보고 즐겁게 행할 때는 모든 것이 만족스러웠는데 마음이 변질되자 모든 것이 불만이 됐습니다. 탐욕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부터 우리 눈을 가리게 하는 흙먼지입니다. 눈으로 들어가 눈을 따갑게 하고 눈을 뜨지 못하게 합니다. 코로 들어가 숨을 잘 못 쉬게 합니다. 입에 들어가 모래가 자글자글 씹히게 합니다. 아주 불편하고 기분이 나쁩니다. 그럴 때 마귀가 우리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전부가 아니죠. 감사하게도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십니다. 유혹을 받아 잠깐 홀렸다가도 돌이키게 하십니다. 죄와 맞서 싸우게 하시고 이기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그 과정을 지켜보시고 기다리십니다. 만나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하시듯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을 통해 베푸신 은혜를 일깨우십니다. 그렇게 되면 어떤 형편에서든지 자족할 수 있게 됩니다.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 능력은 무슨 능력입니까? 언제든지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 안에서 만족하는 능력입니다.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능력이 아니라, 성공하는 능력이 아니라 주 안에서 기뻐하며 사는 능력입니다. 기다리시고 공급하시는 하나님이 계시기에 가능한 일인 것입니다. 우리 안에 성령님이 임하셔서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께로 이끄셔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성령님은 그리스도의 영이라고 불립니다. 그리스도께서 부르시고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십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를 보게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기다리시고 공급하시는 그 은혜를 깨닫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셔서 광야와 같은 세상을 모든 신자들이 다 지나갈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사 장 이십이 절을 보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 땅에서 신자로 살다 보면 불평의 늪에 빠지기도 하고 유혹을 받아 거짓된 말에 속아 넘어가서 원망의 수렁에 발이 잠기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끝이 아닙니다. 거친 광야에서 하나님이 내리시는 은혜가 넘칩니다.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넘쳤다고 했는데, 그래서 광야는 은혜의 유전입니다. 사막에서 기름이 내재되어 있다가 터져 나오듯이 하나님의 은혜가 어디서든 터져 나옵니다. 고된 광야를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신앙은 동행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하나님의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돼서 평생을 동행하며 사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동반자인 남편이나 아내가 있다면 우리 인생을 이끄시고 함께 하시는 우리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십자가에서 우리 모든 죄를 소멸할 근거를 마련하시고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우리와 함께 거하게 하시며 거룩한 길로 우리를 이끄십니다. 그렇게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길에는 죄악에 빠져드는 연약한 사람들의 허물과, 허물이 있지만 그럼에도 붙드시고 돌이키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러한 삶을 살면서 늘 그것을 불만스럽게 여기면서 투덜거립니다. 어떤 사람은 여기도 은혜가 있네, 저기도 은혜가 있네, 항상 은혜가 있다면서 감사하게 여기고 즐거워하면서 삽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즐거움으로 우리 삶을 채우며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투덜대다가 주님을 만나시겠습니까?
후자를 택할 마음을 가지는 신자는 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새기며 항상 은혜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음을 잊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감사와 찬양으로 우리 마음을 이끌어 달라고 기도합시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광야와 같은 우리 이 세상을 살아가게 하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우리는 불평불만이 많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는 더 큽니다. 우리를 다시 일으켜서 바른 길로 접어들게 하시고 주와 더불어 기쁘게 살아가는 그 삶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더 풍성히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만족하며 즐거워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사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